문만 까였어 지금.
안에 있다는 거네 그러면?
아니요, 안에 들어오진 않았어.
내가 거기 템수습 해줘요. 나 전초 가가지고 다시 뒤로 한번 돌아서 점프대 부술게요.
저 진입 못하게 소위 계속 쏠게요.
네. 안쪽에 있다, 안쪽에 있다.
아, 템수습 해야 되는데 이거 템수습 참 되게.
템수습부터 해주세요. 입구에 많아. 문 뚫린대, 문 뚫린대.
뚫린 문 이거 좀 막아주시면 안 될까요?
문 비벼야 되는데 문 좀 누가.
비번 빨리 해야 돼.
네, 문 달아주세요. 이거.
그 달았어.
달았다.
네.
거기 바깥에 템수습 해줘. 바깥에랑 안.
있는 사람 주석이.
계속 붙는다.
지금 천이 없습니다.
천 밑에 층 FC 거기 방에 있을 텐데.
없어 없어. 있으면 찾아봐.
제가 찾아보러.
MD 애들이 지금 계속 오는 거예요.
로켓, 야 로켓잡이 다운. 로켓잡이 다운.
저 아니에요?
천 찾았어. 1100개.
저네요 형.
아 뭐야.
저 입구 째고 있었는데.
점프대 밖에서 부수고 있어.
AK 많아요.
터렛 쏜다, 터렛 쏜다.
올라온 새끼 하나 딸.
못 들어오게 그러게 소리 한 발씩 계속 쏘주면 돼요.
올라갈게요.
점프대 부쉈어요.
나이스.
점프대 부쉈어.
점프대 부숨?
부숨 부숨 부숨. 지금 부숨.
Good good.
맨 위에 쪽만 못 부쉈거든요. 밑에 건 다 부쉈어요. 중간 건 다 부쉈어. 점프대 지금 또 부술게요. 기다려.
지금 SMG 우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네. 우리잖아.
우리 팀이야.
나 밖에서 텐 쏘는 중.
아, 렉 너무 심하다. 아,
점프대 지금 다 하나 빼고 다 부쉈어. 다 부숨, 다
빠르게.
야, 구. 아, 좀 렉 너무 심한데?
앉아서 하나 들고 있는데 뒤에서 한번 비벼볼게요.
템 졸라 먹었다.
템 넣어줘요 다.
계속 부시고 있어요. 아, 존나 아파. 에미사고 씨, 진짜.
바깥에서 쏘고 있거든요.
계속 올라와요, 쟤. 자꾸.
점프대 부숴야겠다. 아, 나 총알 없다. 이제 끝.
형 여기 본집에 총알 있어요.
나 어차피 전초에서 한 번 더 갈게요. 점프대 계속 부수러 갈게요, 제가. 전초 바깥에.
마진호 형 아직 살아있죠?
나 살아있어.
소위 안 부족해요?
소위 부족함. 소위 다 씀.
저거 진짜 개소리인데.
소위 세 발 들고
지들이 해커면서 씨.
신경 쓰지 마. 우리 어차피 영상 찍고 있잖아, 마지노가.
아, 이거 하나 남았다. 앉아서 하나 남아.
DK가 어딨어?
형 어디 쪽?
DK 아까 밖에 있었어.
그냥 아이디가.
런처 하나 다운.
네, 그냥 아이디가 그냥 아이디가 DK예요.
올라오는.
아, 에미사고 너무, 아, 에미사고 뭐야, 씨, 왜 이렇게 잘 맞춰. 미친 새끼 저거.
형 뒤로 빠지세요, 형.
하나 더 다운.
형 저 뒤에, 저 뒤에. 소희 있어요.
템수 해야 되는데, 템수
하나 컷.
미치겠네. 아.
아, 잘못 맞췄어, 씨.
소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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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희. 형 소희.
Good, 나 럭.
그 옥상 쪽 템수 좀, 템 너무 많은데?
10호 소리, 10호 소리.
어어어어. 뭐 쏜 거야, 이 새끼, 이거.
오우, 씨, 깜짝 놀랐네.
여기 누가 문 열어놨어?
이거 10% 소리 왜 계속 나지? 렉인가, 이거?
쭉 부숨.
점프대 또 부술게. 하나 부쉈어. 두 개 부쉈어요.
오케이.
총 먹어요?
애들 점프대 사이에 시체 존나 많거든요, 진짜. 아, 났으면 좋겠는데.
아, 씨발, 한번 떨어질까?
아, 이거 누구 도와달라고 못하나?
깠네.
이 시체 수습하는 사람 누가 대가 터짐.
애들 점프대 지금 없어요.
어우, 씨.
애들 올라오는 거 지금 없어.
어휴. 아,
우리가 싸우고 있고, 위에서.
마지막 여기 AK.
나도.
에.
옆에 나누.
나 뒤치기 한.
총알이 없으면 어차피 근데.
러스트 졸라 잘 쏘네.
어이?
아, 잠진님 이거 가져가. 이거 안에 쟤네 거 뺏은 거거든?
예.
템 좀 있어.
와.
아,
누구야, 누구야? 우리야?
아, 나는 뭐지?
하나 들어옴? 올라옴? 아, 누움, 나 누움.
소이탄 쏘는 사람 누구?
하나 올라왔어.
렉 좋대. 아.
밖에 나와 있는 사람 없죠?
없음, 없음, 없어.
없어요.
야.
오케이, 컷.
점프대 하나 부쉈고.
형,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때가 아닌가?
일으키지 마, 일으키지 마.
아, 점프대 뭐, 점프대 다시 만들어졌어. 조심. 소위 떨어져서 다 부서진다. 소위 떨어져서 다 부서진다. 나이스, 나이스. 소위 떨어졌어.
아,
치킨님 뭐 필요하세요?
살려주나?
저 아무것도 없어요.
야, 쉽게 옥상에 좀 나 좀 살려줘라.
총.
나 이거 쿨 많이 남아가지고 침대.
야, 나도 옥상에 죽어 있거든?
포탑 작동함 다시.
아, 죽었다.
좀 해줘.
아, 나 죽었다, 죽었다.
하드캐리 여기.
나 템 좀 해줘.
내 총.
하드캐리 뒤 총.
야, 저 뭐야?
아, 있는 게 없다, 이거. 얘 전초 끝. 소위 로켓 한 발만 쏠 수 있거든요. 소위 한 발 쏘고, 저도 복귀할게요.
야, 이거 공사냥꾼이다.
오, 형!
네.
씨발, 로켓 대전했네.
마지노 형만.
너 반대로 감.
이거.
자,
어, 뭐야, 로켓 갔어. 아우, 씨발.
어, 난가?
아, 님이에요? 아,
나 반대쪽에 있음.
소위 못 올라오게 하고 있거든요, 지금.
나 반대편.
오케이.
벽 업그레이드 좀 해주세요. 벽 지금 나가고 있어요.
쟤네는 계속 무슨 해본 개
빨리 들어가라.
다운될 뻔했다.
씹소리 하고 있어. 쟤네는 계속 아까부터. 어이가 없네, 씨. <laughs> 진짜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얘네 어디야?
방금은 제가 쐈어요. 전초에서 아까 뺏은 거 제가
아, 지금.
나 에라 먹어.
전초로 쐈어요.
얘네 올라오는 것 같아요. 누구 호의로 두드려 맞았거든요.
이거 계단 짓는 거 보이거든요, 여기서? 부실게요.
왜?
아, 렉 너무 심하다, 진짜.
계단 짓는 놈 부심. 죽임. 풀다운.
집에 총알 없다.
제 입구 쪽에 한 번 더 쏠게요. 네. 오지 마세요, 입구 쪽. 1층. 저 쏴요.
너 어디 헬기체 타워 쪽으로 들어오죠?
헬기타워 쪽으로 들어. 아, 여길 부시네, 씨발.
야, 나.
아, 대가리 어디서 쏘는 거야, 미친.
입구에 누구야?
아, 렉 너무 심한데?
입구에 뉴비 누구야? 우리는
팀 점프요.
우리 반대쪽도 뚫렸음.
아유,
저기 조심해야 돼.
옥상에 무장 있어, 무장.
옥상이나 죽은 거 먹었냐?
몇 개는 제가 시켰어요.
지금 뭐, 아, 렉이 너무 심하다, 근데.
아무도, 아무도 안 먹었나 보네.
아, 꺼야겠다, 이거. 너무,
와, 무슨 총알이 이렇게 많냐? 아, 총이 이렇게 많냐, 여기.
저희 팀이죠, 지금. 템 먹고 있는 사람.
예.
잠진님 거기 있음. 거기서 보렉 쏴줌. 애들이.
예, 쏴주네요. 저 P13이라 한 방 맞으면 가요.
잠깐만.
소복방.
너 어디 뚫고 들어온 거지?
내가 거기 막아줌. 기다려.
제가 한 발 쏠까요?
막아요. 계속 막고 있어요, 일단.
아,
뚫린 데가 안 보이는데? 헬기타워 쪽 뚫렸어요, 저희?
헬기타워 쪽 뚫렸는데 내가 아까 외박 쳤음.
씨발. 됐다. 문 좀 나와주세요, 마이님.
문 닫음, 문 닫음, 문 닫음.
아, 야, 이거 제접 한번 해야겠다. 렉 너무 심하다.
아, 이거 원래 지금 그래요.
아, 그래요?
아니면 한번 제접해도 됨.
로켓이 계속 날라와가지고.
나 아까 핑 3까지 내려가갖고 제접했어.
네, 아,
괜찮아. 아까.
이거 안에 누구예요? 나. 이게 뭐야? 뭐가 없는데? 외벽밖에 없는데 외벽을 어디다 설치해야 되지?
막아야 돼요, 그냥.
여기 외벽 막아야지. 외벽 막음?
더 있어요, 더 있어요, 문.
계단 다 겜, 계단 다 겜, 계단 다 겜.
문 존나 많아요.
아, 씨발.
한 명 낙하, 한 명 낙하. 한 명 낙하, 이 새끼 죽었어. 이거 먹어요, 제 이제.
어디?
계단 박살내.
오케이, 나이스.
하나 더 따. 맞춤.
어딘 시체를 모르겠는데? 나 입구에 입구 계속.
다 먹어요.
아, 무슨 업데이트 차례. 아, 스트레스 받아, 씨.
오, 로켓 떨어졌다.
내가 로켓 쏜 그냥 밑으로.
야, 우리 뚫린 거 막았다.
예.
다 봐봐요.
다 막음.
Good, good, good.
지금 보고 있어. 시체 보고 있어. 여기 시체 하나? 로켓 세 발?
학현님 점프, 점프, 점프. 점프 한번. 정육이 뒤에 학현님이야.
점프.
오케이, 오케이.
점프.
나 여기 로켓 먹은 거 여기 상자에다 다 해줘요. 내가 템 찾아와야겠다, 여기.
아, 대가리 터짐. 나 왜, 아, 나 있는데. 로켓 있는데. 지금 올라옴.
어디?
사코 올라옴.
저 원신 누구야?
애들 이제 거기 외벽 막아놔가지고 쌓고 올라오고.
지금 보랩잡이들 제가 괴롭히고 있거든요.
아, 누가 내 로켓 가져감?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아우, 렉 걸려, 씨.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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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죽임, 죽임. 밑에 있는 애들 죽임.
일단 밑에 있는 놈 잡음.
나이스, 나 여기 밑에 저 한 명 있거든요? 덕불 시킨다.
햄 아직 막지마. 그냥 거기. 막지 말지.
학현님 밖에 있어요?
막았어, 막았어.
로켓잡이 다운.
에미사고 다운인 것 같아요.
로켓 6발 뺏음?
렉 걸려.
족 같은 거 쟤네 전초 밀어버릴게요 그냥.
로켓 6발 뺏었어요? 나 여기
오케이.
여기 밑에 간다.
올라온 소리 계속 들려요.
로켓 6발 갖고 올라갈게요. 학현님 로켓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조심.
아, 뭐야, 뭐야.
바로 앞에 올라오는 중.
아, 바로. 아, 노래 뒤졌네.
병신, 대가리 터져라.
로켓 뺏었어요. 6발. 다시 채워놓을게.
오케이.
야, 철조각 있는
형 저 전초로 계속 로켓 쏠게요.
아, 씨발, 대가리.
예.
니코보코 여기 죽어 있어.
예, 그거 아이템 좀 먹어주세요.
런처 있는 분.
아, 아이템 제가 먹으러 올라가.
어, 올라와.
좀 해라.
여기 화이트샷 자고 있는데 로켓 6발 넣어놨어요. 런처도 뺏었어. 화이트샷 있는데.
예.
다시 내려가서 잡아볼게요.
진짜 아니에요.
아니라고. 농노 오지도 않았어. 그리고 DK는 모르는 애야.
아니, 농노 지금 고등학생들 자고 있어요.
누군데?
캐리님 왜 저 쟤네들한테 왜 선동당하고 있어?
아, 진짜 절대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진짜 선동이야.
학해?
진짜.
딱, 아니 딱 봐도 그냥
진짜 아니에요.
저희 몇 달 동안 같이 했는데 진짜 농담.
아니죠, 없잖아요.
DK, 우리 DK라고 있었는데 걔는 게임 안 한 지 오래됐어, 지금.
그 사람 군대 갔어요, 군대.
어, 맞아.
DK 저희 형인데요.
그러니까.
친형, 친형.
말 같지도 않아.
친형임.
친형임, 친형.
진짜 친형임.
그거 당하지 마. 신경도 쓰지 마, 그런 거.
하나 다운. 올라오는 거.
아, 뒤로 나가야겠다.
저 쟤네 전초로 계속 쏠게요.
예.
아니야, 쏘지마 이제. 로켓 아껴. 얘네 못.
로켓 여섯 발 여섯 발 채워놨어.
형, 쟤네 M249랑 집 위에 4명 있던데?
아, 아, 나 그래 풀렸다. 어, 로켓 한 발 있다, 나한테.
야, 이씨.
이 새끼야.
형템 뺄게요 그냥.
야, 쟤도 핵인가? 나 한 대 맞고 죽었다. 에미사고.
올라온다.
오케이, 올짤, 올짤, 올라오는 거 짤.
오케이, 오케이.
학현님 밑에 있어요?
오케이, 한 명 더 짤.
학현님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아, 총알이 없다, 근데.
학현님 어딨지? 밑에 학현님이에요?
네, 점프, 점프.
어디 쪽 뚫고 있... 아, 이거 우리가 쏘는 거죠?
점프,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나.
아, 밑에 있음.
예, 저희예요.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층에 있음.
점프대 우선 부숴놓을게요. 점프대 부숨.
나 템 먹어야 되는데. 아이씨.
위에 점프대 부술게요. 나 위에 업글했네? 우리가 업글한 건가?
우리가 업글한 거. 창문이랑.
그리고 또 짓는다, 또 짓는다, 앞에.
짓는 것만 부셔줘.
부숨? 어? MD. 여기 옆에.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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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내 템 빼갔어 씨발.
하나 더, 둘 더. 다 짤, 다 짤, 다 짤.
오케이, 짤, 한 명 더 짤.
나이스.
아, 좋아.
내 템 다 빼갔어. 아.
학현님 킬 있어?
없음. 권총탄 좀 있어요?
뒤에, 뒤에, 뒤에.
아,
컷, 컷.
제거 템 먹고 그냥 빼요.
네.
진짜 곧 있으면 부모님 오셔가지고 봐야 되거든.
예.
버려야 된다고? 야, 내 거 템 먹었냐?
뭐, 문 열어.
야, 먹었는데 나 뺏겼음.
헐, 나 고쳐야 되는데. 내려가야.
여기 로켓 먹어놨네.
로켓 한 발 있어요, 한 발.
아, 총알이 없어 근데 집에.
내가 템 좀 들고 올라갈게요.
괜춘 괜춘.
밑에서 많이 뺏어 먹었거든요?
야,
AK랑. 로켓도 세 발 먹어.
맡겨놔, 그런 거.
어디까지 올라옴?
애들 지금 못 들어오고 있어요. 다 뉴비로 비비고 있어. 없는 것 같아, 템이.
어, 쟤는 없어, 지금.
네, 템 없어.
소위로 다 날렸잖아요, 쟤네.
어.
재미사고.
아, 존나 아파 이면 진짜.
화이트샷 있는 데다 로켓.
형, M249도 아직도 있어요.
아이언 거 제가 먹을게요. 아, 씨.
화이트샷에 무장이랑 넣어놨어요.
터렛방 먹혔어요?
로켓이랑.
아직 일단 올라오는 길은 다 막았는데 그거 창문 하나 있는데 창문은 모르겠음 지금.
로켓이랑 알이랑 있어. 로켓 밑에서 빼요.
아, 아.
템 수습 좀.
조렉 위에서 맞은 것 같은데?
아, 마이님이구나. 마이님 여기요. 뒤에 총 있음 여기랑.
이거 마지노님 것도. 마지노님 거 제가 뺐어요.
아, 씨발 헤드.
담진님 것도 뺄게요. 다 그냥.
예.
내 거 줘요, 내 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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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거 맞아요.
또 짓는다. 또 짓고 올라와요. 나 반대로 돌아야겠다.
아, 로켓 말고. 철조각이랑 나무.
아, 렉 너무 심한데?
애들 로켓 많이 뺏었거든요?
로켓 주세요. 로켓 주세요. 로켓 주세요. 잠깐만.
로켓 뺏은 거 화이트샷 자고 있는
로켓 안 먹었어. 로켓 안 먹음, 로켓 안 먹음.
안 먹어?
데다 넣어놔.
됐죠? 이 정도면 됐죠? 총알, 총알, 총알. 총알 안 필요해?
아니, 있음, 총알.
총알? 오케이. 총알 다 내려놔야 내 내려놔야겠다.
야, 창문 만들 수 있는 사람 창살 좀 만들어라.
템진님 여기, 템진님 여기.
아, 내가 만들다.
총알 있어?
총알 있어. 다 먹어요, 빨리. 아, 저기.
총알, 총알, 총알 여기 여기 절반. 네네네.
형 나무 좀 줘봐. 형 나무 없어? 버스 형 나무 없어요?
몇 개 없는데?
니코 형 살려드릴까요?
야, 바닥에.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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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망치랑 도안.
도안이 없어, 지금. 만들어야 돼.
올라온다, 올라온다.
짤.
알아서 내가 만들게요. 올라오는 거.
밑에 3명 짤, 3명 짤.
와우.
밑에 3명 짤.
Good.
못 들어오게 창살 막아버린다.
와, 로켓 쏜다, 로켓 쏜다. 로켓, 소위 로켓. 나 빠짐.
창살 막을 수 있으면 막아줘, 형.
나 하나 더 만들고 있어.
로켓잡이만 잡으면 끝일 것 같아.
이쪽으로.
진짜 로켓잡이만 잡으면 끝이야.
아래로 소위 쏠까요?
아니, 쏘지 말아봐. 기다려봐. 내가 비벼볼게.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저 1층 혼자 내려갈게요.
이제 다 1층 나가볼까요, 다?
로켓잡이 짤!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근데 나 애들 너무 많아.
어디 쪽이에요?
둘 짤, 둘 짤, 둘 짤, 둘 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어디 쪽, 어디 쪽이에요?
아, 밑에 비벼줘야 되는.
어디 쪽?
나 입구 쪽으로 올라오는 거 밑에서 비비고 있어. 우리 누구야? 이거 밑에 누구야? AK.
에케 적, 에케 적.
형, 망치.
점프, 점프, 우리 점프, 저 팀 점프, 팀 점프, 팀 점프.
자, 바닥에.
점프, 팀 점프.
야,
와, 밑에 뚫렸다, 밑에 뚫렸다.
아니야, 아니야. 아, 밑에, 밑에.
뚫렸어. 밑에 뚫렸어.
나 다운. 나 다운. 아, 마이님 죽었는데?
아, 점프 해주실 수 있나요?
와, 로켓 쏜다. 안쪽으로 로켓 쏜다.
아, 오케이. 1층 템 수습 좀.
1층에서 계속 비빌게. 1층, 1층, 1층 계속 비빌게.
1층 비비면 할만할 것 같아요, 진짜.
1층 계속 비벼야 돼. 로켓잡이도 있었거든요. 저 잡으네.
팀 점프!
로켓잡이 저기 중간에 있음.
아, 잡아라.
한 명 다운, 한 명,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터렛방 밑에 있다.
12 다운. 1층, 1층, 1층 그것 좀, 템 수습 좀. 템 너무 많아, 1층. 점프, 팀 점프. 다운, 한 명 더 다운. 아, 씨발, 진짜. 1층, 1층 많다.
천천히, 천천히.
빨리. 1층, 1층, 1층 내려가면 되겠다. 1층, 1층. 1층 내려가야겠다, 빠르게.
1층에 아무도 없죠, 우리.
1층 없어요, 1층 없어요. 지금 내려가.
1층 나 뛰어가는 중. 1층 어디?
1층 내려가요.
감디 컷? 와, 씨발, 또 망했다. 계속
쟤네 안으로 진입했어?
집 안에 있어요, 지금.
우리 집 안에?
아, 이거 팀 수습만 되면 꿀인데.
네.
이게 팀 수습만 되면 끝인데.
형 괜찮. 오셈 빨리 오셈.
나 지금 full.
1층 아무도 없어요, 우리? 얘네 짓고 올라온다, 또. 아, 미쳐버리겠네.
Starting base에서 가야겠다.
누구야, 이거?
아, 총알이 없어.
지금 맨몸인 사람 올라와봐요. 나한테 와봐.
몇 층?
아, 나야.
오, 우리 팀이다.
맨몸인 사람 없음?
가고 있어.
아, 다운.
아, 텐트?
맨몸, 맨몸, 빨리.
아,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여기. 아, 진짜 쟤 너무 많다.
몇 명이야?
열대 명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빨리.
가고 있어. 꼭대기 어디야, 몇 층이야?
형 아까 그쪽
밑에 누구야, 이거?
터렛방, 터렛방.
아직 있거든요.
아, 나 죽었다.
터렛방?
어.
아니, 이거 내가 막는다고 들어갔다가 못 나옴, 나 지금.
나 터렛방이야. 어디야?
형 아까 그쪽 아직도 있어요.
막, 아까 뚫린데, 형.
사람 그냥 텐트 쳐버려.
형 죽은데. 뚫려서.
뭐야? 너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문으로 들어오는 사람 누구?
아니, 밑에, 밑에.
아, 여기.
저희죠.
어, 난데, 아, 못 나가, 이거.
나, 내려와서 살려줘, 그냥, 형.
그거야.
문대에서 계속 문대 계속 문대.
아니면 형이 템 먹어.
못 먹어.
학해 계속.
여기 근데 어떻게 올라가냐? 아, 나
이씨.
아.
밟고 올라가.
어. 저 미친 새끼들이.
애들 다시 올라와.
이거 막아라.
내가 또
아, 나 다른 문으로 갈게.
지금 어디에요, 근데?
나 여기 막아.
이거 그냥
입구에 계속 비벼줘요. 템만 먹어도 이득이거든요?
나 입구
저희 지금
예, 채팅 어떻게 끄?
내려가면 돼.
내려가서 다 먹으면 돼요 이제.
얘네 맨몸으로 오지.
네, 맨몸으로 와요, 맨몸으로 와.
계속 맨몸이야. 거의 다 끝났어, 지금.
거의 다 끝났어요. 진짜 조금만, 조금만.
이거 템 먹으면 되는데 이거 좀 빼고 봐주세요.
나 밑에 템 왔는데 터졌다.
이거 짓는 사람 누구?
이거 흑인님이에요?
나 아님.
나 반자수 먹음. 반자수, 나 점프 중 지금.
누가 뭐 또 짓고 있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점프, 점프 일로 와, 점프 일로 와.
넌 멀어, 멀어. 아, 잠깐만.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밑에 먹어요.
1층 아무도 없어요? 1층 우리 팀 많아요?
나 1층 가고 있어.
1층 그냥 1층 내려가야겠다.
나 1층 가는 중. 1층 가면 그냥 개인적으로 해요, 개인적으로.
아, 이거.
<clears throat>
구분이
로켓잡이 템 먹은 사람 있어요?
없음, 없음.
다 터졌네.
뺐을 것 같은데. 아, 아까 거기서 한 명만 더 잡았으면 끝이었는데.
그냥 터트렸어요 그냥.
어.
우리 못 먹는 거, 우리 못 먹을 거 바에 쟤네도 못 먹게 하려고.
이거 버스형 비번 뭐야? 비번 뭐야? 버스형 비번.
어디요? 어디? 나?
형방, 형방. 예?
아무것도 없어, 거기.
비번 뭐라고요?
3130.
아무것도 없대요.
아무것도 없어.
아니, 3135?
템 넣으려고, 템 넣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3130. 00. 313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우선 템, 여기 급한 대로 템 넣어놓을게요. 다 넣어놓을게요. 털었어.
터렛 소리.
위에 또 올라왔다 이렇게 씨발 잠지 새끼.
우리 거. 버스형 방에다 우선 템.
오케이.
저 위에 올라가요. 서해방 지금 아무도 없죠?
황금문도 달았네.
뭐야 구멍 났어.
나 1층 내려옴. 짓고 온다.
또 짓고 올라온다.
나도 1층.
짓고 올라온다.
나도 1층.
잡아줄 수.
지금 1층에 있으신 분 있어요? 1층에?
나랑 JJ님.
나 저 newbie로, 나 newbie로 템 수습 중.
갈게. 오케이, 오케이.
너 방에다 넣어요, 우선 급한 대로. 얘 누구야, 누구야?
나.
나.
이거. 여기 템,
팀 점프, 팀 점프. 이거 우리 앞에 우리예요, 이거? 짓는 사람? 아니죠, 아니구나.
아니야, 아니야.
여기 템 많다. 템 또 발견, 템 또 발견.
아니, 아니, 아니. 오, 나 눈, 나 눈, 나 눈.
아, 우리 팀, 점프 좀 하라니까.
오.
아, 제가 죽였나봐요.
허허.
팀 수습할게요.
싸우지 마시고, 허허.
집 안에 있는데.
우선 여기 버스형 방에 우선 다 넣을게요.
아, 외벽
어, 너.
성내면 안 돼요.
하나 없나, 외벽 하나?
흥분해도 안 돼요.
이코보코님 템 누가 가져왔어?
제가 갖고 왔어요, 제가. 갖고 가는 중이에요.
야, 우리 총알 없지?
아, 총알 많아요.
마이님, 우리.
총알 많아요, 지금.
아, 깜짝이야.
많아?
막았네, 막았어, 근데.
7층에 좀 있는데 계속, 계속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외벽 하나만 밑에 내려줘.
병신들이 어디서 이 쌓고 올라고 지랄이야, 지랄은 이 개새끼들이. 알아?
마주나 이거 유튜브 꼭 내보내.
나 풀 영상으로 올릴 거야. 편집하기 귀찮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내 시체 어디가?
진짜 제가 먹었어요.
DK 알지도 못하는 애를 자꾸.
수습했어요, 1층. 네.
끝난 거 같은데 쟤네 더 이상 못 들어와요.
네.
일단 올라가는 거 조심.
뭐야, 뭐야, 뭐야. 아, 옮겨.
저요, 점프, 저 점프, 저 점프, 이거 저요, 뒤 저요.
팀 점프.
이거 입구 하나 있거든?
우리 다 우리예요?
입구 하나 뚫려 있어.
네, 저요.
아, 템 천천히 먹어봐요.
서래빵 아무도 없어요.
우리 입구 하나 뚫려 있음. 조심.
여기 SMG 있는데, 아,
따. 이거.
아, 저 많다.
안 먹어야 된다.
저기, 옥상에. 아, 깜짝이야.
오, AK 두 개, 여기 AK 두 개, AK 두 개 발견.
예, 나 빼요.
이제 거의 끝났는데, 진짜.
까비.
거의 다.
제 총 먹었어요?
와우. 버스형 방 AK.
여기, 여기, 여기 먹어, 먹어. 여기 이렇게 먹어요.
아, 저 피 없어요. 어차피. 저 망 보고 올게. 기다려봐. 보고 갈게. 어차피 뒤질 거.
야, 우리 잘 막은 것 같아.
네, 진짜.
아무나, 아무데나 넣어, 씨발.
걔네 진짜 구라치는 게 아니라 쟤네 몇 명이었지, 지금? 연하한.
열 몇 명, 한 20명,
예.
한 20명 돼 보여.
20명까지 모르겠고.
거진 진짜 그 정도.
아, 집 잘 지었네. 병신 새끼들 이것도 못 뚫고.
아니, 그것도 그런데 진짜 우리 팀이 진짜 잘한 것 같아.
아,
아, 힘들었다.
야, 나 로켓으로 몇 명 죽였는지 모르겠다.
네, 진짜.
아까
<laughs>
아.
헬타에서 진짜
다 잘했어요, 진짜. 아,
쟤는 아직도 그 전초에 있어요.
쟤네 부들부들해서 오늘 못 자겠네.
팀 점프, 팀 점프.
점프.
외벽 쪽으로 나간 사람.
저.
우리 외벽 쪽 하나 막아야 됨.
봐봐, 이거, 이렇게 먹고 빼요, 그냥.
난 위에 그 수리할 때 있으면 수리한다.
살려드림, 살려드림.
DK가 누구야 도대체?
나 템 먹어야겠다.
아이, 씨발!
지금 저 속에 있어?
DK가 대체 누구야?
아니,
야, 대근이 아니야?
외벽 쪽에, 외벽 쪽에, 바깥쪽에 한 명 들어온다.
DK가 도대체
얘 템 먹을 텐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한 명 들어온대요. 헬타 쪽, 헬타 쪽.
바깥 뚫린 쪽, 뚫린 쪽, 뚫린 쪽.
얘 누구야? 뉴빌.
아, 뚫린 쪽. 점프,
누구,
좋아요, 저
점프, 점프.
헬타. 팀 점프.
점프. 오케이, nice, good.
아, 나 근데 이씨.
여기 말하는 것 같은데 헬타 쪽.
헬타 쪽, 여기 말하는 거야? 전쪽이지? 헬타 밀려가지고 안 보여, 위치가.
아, 넣어두면 되지 않아요? 총알을?
총알 넣으세요. 총알 넣으세요.
그쵸. 그게 낫죠 지금.
예.
하케님이랑 시체 어딨지?
헬차, 헬차, 헬차.
헬타? 아, 여기도 막아야 되네.
에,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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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거기. 거기 두 개.
이렇게.
총 빼갔네. 형, 거기 조심.
아니야, 아니야.
총 빼간 거임, 총 빼간 거.
아,
뭐, AK 두 개 있는데?
아, 그래요?
막는 거 존나 힘들다.
어. 여기 너 외벽 하나 쳐줘야 될 것 같은데?
오, 깜짝이야.
나. 나한테 우선.
우리 팀 점프, 우리 팀 점프.
점프, 점프. 형, 레벨 있어요?
아, 올라가지 못하구나.
옆에서 치는 건 좀.
아, 기다려봐, 외벽. 아, 기다려봐, 외벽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제발 있어야 돼.
탄이 없다.
어, 외벽 있다. 나 막는다. 헬타 쪽 막는다, 그냥?
오케이, 저 활 들고 나감.
나 헬타 쪽 막아요, 외벽.
오케이.
바지만 입고.
예.
막았어. 템수도 다 끝났어요.
바닥 한번 밀어봐야 될 것 같은데.
팀점프 좀. 아, 우리 팀.
점프.
나 왜 마시고 있는데?
왜?
저 바지 입고 있어요.
야, 스테이블 안 나와서 설치가 안 된다.
내가 할게, 형. 우리 헬타에 DK가 있었어?
하고 있어.
<laughs>
쌓는 거 누구? 쌓는 거 누구? 아, 업그라는 거구나.
DK가 누구야?
도대체 DK가 누가 씨발 진짜. <laughs> 병신들이 뭐 DK를 자꾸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총소리 계속.
걔네 말로는 DK가 롱로래요, 롱로.
팀 점프.
네, 나. 진짜.
자러 가갖고 지금.
막 롱로님이 super aimbot 써가지고 막 몇 미터 상관없이 총알로 막 다 죽인다는데.
이거 봐, 씨발, 사람 몇 명 모이니까 헛소리 나온 거 이거 한도 끝 없다니까, 이거.
우리 팀 점프, 우리 팀 점프.
점프, 점프.
이 집 앞에, 이 집 앞에. 어,
야, 터렛방 다 막았다.
저.
밑에 막아야 돼. 아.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밑에?